늑대기들과 함께 생활하는 우리 PLT 다섯 남자분들을 빨리 만나봐야 되겠죠?
예, PLT 다섯 남자와 늑대개의 이야기입니다. 오늘 어떤 일이 일어날지 참 궁금한데 한껏 만나볼까요?
예, 열려라 동물농장!
동물농장!
2001년 여름, 그 경이로운 생명 탄생의 순간부터 운명을 함께한 PLT 다섯 남자와 일곱 마리 허스키들. 그들이 그려내는 사랑에 관한 리얼리티 보고서 PLT 다섯 남자와 늑대개의 전설, 그 마지막 비상이 시작된다. 다섯 명의 형들과 함께 본격적인 한 지붕 생활에 들어간 꼬마 삼총사. 나날이 극성스러워지는 녀석들의 장난 때문에 형들은 불철주야 숨 돌릴 틈조차 없다는데, 그 속에서도 새록새록 서로에 대한 믿음이 커져가는 가운데 어느새 탄생 60일째가 다가오고 있었다.
네, 지난주 보신 분들이 많이 말씀하시더라고요. 예.
오랜만에 찾아간 꼬마들의 집.
휴지. 내 휴지. 가자.
자, 아침부터 분위기가 요상한데? 아니, 이게 웬 난장판?
알았어.
조금씩 용변 가리는 습관을 길들이고는 있다지만 그게 어디 쉬운 일인가?
야, 너 안 취했냐? 미안해서?
아직까지는 아침마다 이 난리를 겪어야 한다는 형아들. 그래도 상황이 이 정도로만 끝나주면 감사할 노릇이다.
이거야?
응가를 다 했어.
요새 날카로운 이빨까지 한 몫을 더해 자칫 바닥에 물건 하나라도 잘못 둘러치면
예전엔 진짜 깨끗했는데 저거 애들이 몇 번 물고 나더니 평범한 토끼로 바뀌었어.
어김없이 이런 처참한 운명을 맞고 만다.
자, 빨리 걸레 갖고 와봐. 걸레.
처음에 저 용변 가리는 게 힘들죠.
이제는 매일같이 옆집에서 신문지까지 동냥해야 할 형편.
아, 힘들죠.
이러다 안에 터지면
난리 난다.
어머, 터졌어.
예.
옆방에서는 이렇게 청소가 한창인데
뭐하냐? 넌 놈의 새끼 너는
어디나 그렇듯 얌체적은 있기 마련.
나 우리 다쳤어. 여기 또 저 웃다가 다.
또 변명 또 변명.
와, 나
형, 어떻게 제가 좀 도와드릴까요?
멤버 한 명이 농땡이를 부리고 있었군요.
예.
말란말래 나오지 마. 어? 이놈아.
매번 인내력이 바닥을 드러냈다가도 꼬마들과 눈 한 번 마주치면 금세 웃음부터 흘리고 마는 형아들.
휘파람이 나오냐 이 상황에서? 아.
나오지 마.
안 돼.
그래서인지 보름 만에 훨씬 다정해진 모습이다.
비둘기 마술 하시는 거예요?
이젠 형들의 눈빛만 봐도 그 마음을 읽어낸다는 꼬마 삼총사. 그중에서도 매일 기발한 놀거리를 찾아내는 성훈이가 가장 인기가 있다고 하는데, 오늘은 아무래도 꼬마들과 댄스 연습을 할 모양. 하루가 다르게 덩치는 커지지만 그 배로 애교가 늘어가는 꼬마들. 차마 형들이 그들을 미워할 수 없는 이유다. 바로 그때 문 밖에서 들려온 정체불명의 발자국 소리.
뭐죠?
일어났다.
어? 어머.
날카로워 보이는 두 귀가 어딘지 낯선 듯 보이지만 너희는 분명
하자.
우와. 아까 돼지인 줄 알았어.
보름 전에 형들과 아쉬운 작별을 나눴던 그때 그 두 녀석.
어머.
엄마 곁에 가 있더니 정말 몰라보게 건강해졌구나.
정말 늑대개 같아요.
귀 보세요. 우와.
늑대개라 불리는 칭호가 실감나는 순간이다. 다행히 그동안 건강하게 성장한 이 녀석들에게 오늘은 새로운 가족을 만나게 해주는 날. 저 어디서 많이 본 분들인데 혹시 저를 아시나요? 피는 물보다 진하다더니 서로의 재치를 확인해가는 꼬마들.
얘들아, 안 돼.
아무래도 형들은 꼬마 삼총사가 걱정되는 모양인데 그 순간 기다리다 못한 허스키들의 대반란. 집안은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되고
이상 가족이 만났으니
형들이야 뭐라건 오랜만에 만난 히포 풀기에 바쁜 허스키 남매들.
개판이네요.
야 막내, 넌 oppa 없어서 괴롭힘 당하지 않았니?
아, 저 금방 자라는군요.
oppa 말도 다 못해. 아우.
네, 그리고 강아지 사이에서 자라서 애들이 좀 매서운 것 같아요. 모든 게 다.
나름대로 우리 또 열심히 키웠는데 이럴 수가. 우리가 진 건가? 어미한테? <laughs>
생후 60일, 이젠 당당히 홀로서기를 할 수 있는 이 녀석들에게도 새로운 가족이 필요한 시기다. 그동안 이모저모로 엄격한 심사를 거듭한 끝에 일단 두 명의 적임자를 찾는 데 성공한 형들.
안 가?
가자.
집에 있고.
아, 떠나는 자의 아름다운 뒷모습을 남겨야지. 그래도 난 그냥 여기 살면 안 될까요? 또 한 번의 이별이 안타깝기만 한 형들.
제가 건강하고.
분명 형들만큼 꼬마들을 사랑해줄 거란 굳건한 믿음, 그 굳은 약속이 있기에 오늘은 어쩌면 오히려 축하를 해줘야 할 기분 좋은 날일지도 모른다. 애써 형들이 아쉬움을 달래던 바로 그때 그 첫 번째 주인공 등장! 정에 살고 정에 죽는다. 현재 고양이와 함께 살고 있는 가요계의 소문난 동물애호가 엄정화.
아, 엄정화 씨 참 동물 좋아하죠.
네.
아니 동물 분양받으러 오면서 꼭 저렇게 입고 와야 돼요?
너무 귀엽다. 얘네 얼마나 된 거야?
2개월 됐어요.
너희가 키웠어? 지금 몇 마리야, 새끼가?
7마리요, 총.
진짜야?
다행히 녀석도 새 가족이 마음에 드는지 서슴없이 애정 표현을.
너 누나랑 같이 살아야 돼. 아이, 보는 눈은 있어가지고. 예쁘다. 어떡해. 바짝 안겼어. 너 쟤랑 인사해.
것 같은데요. 얘네 둘이 되게 친해요.
저기 예쁜 누나, 저랑 살면 안 되나요?
친한데 되게.
첫눈에 그만 사랑에 빠져버린 맏형이 질투심을 여지없이 드러내고 말았다.
잘 자라야 돼.
김생민 씨는 이 순간엔 저 개가 되고 싶겠어요.
우선 얘가 건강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저만 예뻐해줬으면 좋겠어요. 아, 얘가 날 예뻐해줘. <laughs> 그러니까 서로 너무 잘 지낼 것 같아요.
남편한테 바라는
네, 너무 얼굴도 예쁘고 밥만 잘 주면 된다니까 거의 뭐 저랑 똑같네요. <laughs> 잘 키울게요.
자주 연락하고 틈틈이 만나자는 약속을 잊지 않지만 딸을 시집보내는 부모의 마음이 이럴까. 어딘지 스며드는 아쉬움을 어쩔 수가 없다.
서운한 것도 서운한 거고요. 새끼 때부터 키워왔죠. 네. 기분 되게 이상해요. 아. 이런 생각 했었어? 못했죠. 아, 그냥 아무 정 없이 줄 거라고 생각했는데 막상 주니까 아.
기분이 좀 이상하네요. 그래도 같이 있었는데 한 며칠에도 같이 있었는데 저렇게 보내니까 좀 되게 아쉬워요. 예.
엄정화 씨 잘 키우실 거예요.
그럼요.
그 떨어지지 않는 발걸음을 이끌고 두 번째 주인공을 만나러 가는 길.
형, 나도 예쁜 누나죠?
맏형의 기대 속에 그 모습을 드러낸 행운의 주인공. 의리 빼면 시체라는 가요계의 수정 강성훈. 난 늑대개 매니아라니까.
눈 봐.
몇 살이에요?
지금 2개월 됐어요.
종류가 이게 늑대개라고 그러는 뭐 시베리안, 그죠? 시베리안 허스키. 어느 뭐 카페에서 보곤 했었는데 막 이렇게.
그때 이후 늑대개에 얽힌 꿈까지 꾸어봤다는 성훈이 형.
무겁거든요 좀.
아니 근데 어쩐 일로
드디어 감격적인 새 가족을 만난 순간인데
어딘지 불만의 털이 끝났죠? 아이 참, 난 예쁜 누나가 좋다니까. 으이씨.
건강은 좋아요? 네. 냄새도 안 나고 좋네. 털도 북실북실하고. 감사해요. 잘 키울게요. 아무래도 제가 잘 먹이고 해야겠죠? 잘 키워볼게요. 네, 감사합니다.
새로운 집에서 누구보다 건강하고 멋지게 자라 곧 다시 행복한 만남을 가지리라 굳게 믿지만 미처 느끼지 못했던 꼬마들의 큰 자리, 그 소중함을 절실히 깨달은 특별한 경험이었다. 그날 밤 웬일인지 식사 준비에 더 오랜 시간과 정성을 쏟고 있는 형아들.
아니야, 애들이 보잖아.
안 돼.
괜찮아.
먹을 건데.
식사를 하는 동안에도 옆자리를 뜨지 않고 심지어 밥그릇 사수까지.
오늘 형들 왜 이러지? 이상하네.
형들의 이 싱숭생숭한 마음을 알 턱이 없는 꼬마 삼총사.
또 넘어오네요.
여전히 열혈남 노랑이는 힘이 넘쳐나고.
밥 없어 이제. 없어. 없다. 없다 없다 없어.
노랑이죠?
예, 노랑이.
곁에 있기에 그 소중함을 몰랐던 꼬마들. 오늘의 일을 계기로 형들은 한층 성숙함을 배운 느낌이다.
불 꺼버려.
잘 자요. 잘 자.
다음 날 아침. 차마 꼬마들을 집에 남겨두지 못하고 녹화장까지 대동하고 나타난 plt.
저기 저도 오늘 출연하나요?
녀석들의 인기가 좋을 거란 예상을 했지만 입구부터 형들은 뒷전, 오직 꼬마들에게만 관심을 보이는 사람들.
예뻐 어떡해. 야, 얘 금방 크는데.
네, 지금 이게
지저분하게 하고 다니면 안, 오빠들 안 씻겨주지 너.
그런 건 말 못해요. 뭐.
그치?
어이.
은근슬쩍 웃음을 흘리더니 아니 여보세요. 갑자기 어딜 가시? 아, 급기야 도망까지?
눈이 되게 얘 렌즈 낀 것 같아. <laughs>
언니들에 둘러싸여 온갖 청해를 한 몸에 받고 있지만 막내의 표정은 어딘지 불안하기만 한 모양인데.
얘가 크잖아? 크면은
우와, 무서운 언니다. 도망가야지. 우와, 아우, 쫓아오잖아. 와, 오빠 나 좀 도와줘.
겁이 많아요, 생각보다. 겁이 많다고요, 애들이. 사람들 막 있는 데 가면 그래도 우리한테 막 오던데요, 애들이.
왜 깔고 앉았죠?
형, 나 없다 그래.
지쳤어.
안 되겠다. 일단 숨자.
어느새 형들의 그늘 밑에 숨어야만 안심을 하는 꼬마들이 됐다. 보다 못한 형들이 그들만의 작은 공간을 만들어주자
그냥 가서 촬영하고 와서 좀 이따 가라.
기다렸다는 듯 그 본색을 드러내는 꼬마 삼총사. 그러나 그 장난도 잠시. 형들이 방송 출연을 위해 자리를 비우자 언제 그랬냐는 듯이 순한 양이 돼서 형들을 기다린다.
혹시 저희 오빠들 못 보셨나요? 왔나? 어, 아니잖아. 아, 어디 간 거야, 나 참.
무대 앞에서는 화려한 팬들의 응원. 그리고 무대 뒤에서는 그들을 애타게 기다리는 든든한 지원군이 생겼다. 그 탄생의 순간부터 지금까지 2개월간 허스키들을 돌보며 진심으로 남을 배려하고 사랑하는 법을 배웠던 다섯 남자. 만물의 영장 인간도 결국은 자연이라는 위대한 어머니 품 안에서 성장하고 있음을 깨달은 소중한 경험이었다.
앞으로 또 계속 키울 거예요, 저희가. 계속 키울 거니까 건강하게 잘 키울 거니까 여러분들이 많이 응원해 주시고 또 지켜봐 주시고요. 자, 그럼 인사합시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